Welcome back USA 모터스. 오늘은 상업용 차량의 실용성과 효율성을 모두 갖춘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봉고 픽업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특히 소상공인, 자영업자, 그리고 다양한 물류업계 종사자들에게 매우 매력적인 선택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봉고는 기능성과 세련된 디자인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전면부에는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이 적용되어 강인한 인상을 주며 엘이디 헤드램프가 탑재되어 시인성과 디자인 모두 향상되었습니다. 측면은 직선적인 라인이 강조되어 실용적인 적재 공간을 암시하고 후면부는 심플하지만 견고한 느낌으로 마감되어 있어 내구성을 시각적으로도 전달합니다. 휠 디자인 또한 이전 모델보다 한층 더 고급스러워졌고 도로 위에서 안정감 있는 자세를 유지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이번 모델은 이전보다 확실히 향상된 실내 품질을 자랑합니다. 운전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를 줄여주며 스티어링 휠과 계기판은 심플하면서도 필요한 정보들을 직관적으로 전달합니다. 팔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는 스마트폰과의 연동 기능이 강화되어 안드로이드 오토와 애플 카플레이를 모두 지원합니다. 또한 다양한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업무 중 필요한 물건들을 효율적으로 보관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실내는 상업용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승용차에 버금가는 편의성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추었습니다. 성능 면에서도 이천이십육 기아 봉고 픽업은 인상적입니다. 이 점 오 리터 디젤 엔진은 최대 출력 백삼십삼 마력, 최대 토크 이십육 킬로그램의 성능을 제공하며 저속 토크가 우수하여 도심 주행뿐만 아니라 고하중 적재 시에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변속기는 육 단 수동 변속기와 자동 변속기 두 가지 옵션이 제공되며 연비는 복합 기준 약 십일에서 십이 킬로미터 엘로 동급 최고 수준입니다. 서스펜션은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하도록 튜닝되어 있으며 차체 강성도 개선되어 더욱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후륜구동 방식은 무거운 화물을 실었을 때도 주행 밸런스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가격대는 다양한 트림과 옵션에 따라 차이가 있지만 기본형 모델은 약 이천이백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고급 사양이 적용된 모델은 약 이천구백만 원 선까지 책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상업용 차량으로서 탁월한 가성비를 자랑하며 유지비 또한 낮아 경제적인 운용이 가능합니다. 게다가 기아는 이번 모델에도 오 년 또는 십만 킬로미터 보증 프로그램을 제공하여 구매자들의 신뢰를 높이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봉고 픽업은 디자인, 성능, 실내 품질, 그리고 경제성까지 모든 면에서 균형 잡힌 상업용 차량입니다. 특히 소형 화물 운송이나 배달, 건설 현장 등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 분야에서 새로운 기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차량 리뷰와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USA 모터즈였습니다.